생성형 AI, 요즘 정말 많이 쓰시죠? 이걸로 글도 쓰고 그림도 만들고 아마 이미 일상에서 쓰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말이죠. 이 엄청난 도구가 정확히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어떤 무서운 위험을 숨기고 있는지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바로 이 양날의 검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보고 어떻게 하면 똑똑하게 쓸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십팔억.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불과 몇 년 만에 전 세계 인구 거의 사분의 일이 매달 쓰는 기술이 됐다는 뜻입니다. 네, 바로 생성형 AI 이야기예요. 이건 뭐 더 이상 미래 기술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하죠. 그냥 우리 일상, 바로 현실이 된 겁니다. 근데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아니, 그냥 컴퓨터 코드 덩어리잖아요, 기계라는 게. 근데 어떻게 이게 시를 쓰고 그림을 그리고 심지어 완전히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조해내는 걸까요? 도대체 어떻게? 바로 이 마법 같은 원리, 오늘 그 비밀을 한번 들춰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기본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생성형 AI, 도대체 이게 뭘까요? 그냥 뭐 글 써주는 프로그램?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걸까요? 아주 쉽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생성형 에이아이는요, 세상의 모든 책을 다 읽어버린 엄청난 도서관 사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사서가 그냥 책만 찾아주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읽은 그 모든 지식을 막 조합해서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는 거죠. 이건 단순한 복사 붙여넣기가 아니라 말 그대로 창조에 가까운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챗 지피티처럼 글만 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요즘엔 뭐 단어 몇 개만 던져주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림을 그려주는 미드저니 같은 것도 있고요. 심지어 머릿속에 맴도는 멜로디를 실제 음악으로 만들어주거나 아예 상상한 장면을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기술까지 나왔잖아요. 이건 그냥 도구 하나가 아니라 창작의 모든 판을 바꾸는 정말 거대한 파도라고 봐야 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결과물이 나올까요? 진짜 마법 같잖아요. 근데 당연히 마법은 아니겠죠? 그 안에는 아주 정교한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마법의 커튼 뒤를 살짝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알던 에이아이랑은 뿌리부터가 달라요. 기존의 에이아이가 뭐였죠? 내일 날씨를 예측하고 스팸 메일을 분류하는, 말하자면 분석가였잖아요. 근데 생성형 에이아이는요, 아예 새로운 날씨를 상상해서 소설을 쓰는 창작자인 거예요. 예측하는 것과 창조하는 것. 어때요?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우리가 매일 쓰는 구글 같은 검색 엔진하고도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검색 엔진은 뭐죠? 세상에 이미 있는 정보를 찾아주는 거잖아요. 일종의 탐험가죠. 반면에 생성형 에이아이는 질문을 받으면 아예 새로운 답변을 만들어내는 발명가에 가까워요. 있는 걸 찾는 것과 아예 새로 만드는 것, 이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 만들어낼까요? 사실 그 원리는 의외로 간단해요. 우리 스마트폰 키보드에 있는 자동 완성 기능 아시죠? 그거랑 비슷합니다. 다만 비교도 안 되게 똑똑할 뿐이죠. 예를 들어 나는 아침에 다음에는 밥을 이라는 단어가 올 확률이 제일 높다. 이런 걸 수억, 수십억 개의 문장을 보면서 배운 거예요. 그리고 그냥 단어만 보는 게 아니라 대화의 전체 맥락까지 파악해서 가장 자연스러운 단어를 계속 계속 이어 붙이는 겁니다. 거대한 확률 게임 같은 거죠. 자, 지금까지는 생성형 에이아이의 정말 놀랍고 밝은 면을 봤어요. 근데 모든 기술에는 그림자가 있죠. 지금부터는 이 기술의 가장 어둡고 또 가장 위험한 이면을 한번 들여다볼 겁니다. 실제 법정에서 있었던 정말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서요. 에이아이가 이렇게 막 그럴듯하게 술술 답변을 내놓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 답변을 그냥 백 퍼센트 믿어도 되는 걸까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의 스티븐 슈워츠랑 피터 로두카라는 변호사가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한 항공사를 상대로 아주 중요한 수백만 달러짜리 소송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자신들 주장에 힘을 실어줄 과거 판례를 찾으려고, 네, 바로 챗지피티를 썼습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챗지피티가 찾아준 판례 여섯 개가 전부 백 퍼센트 가짜였던 거예요. 아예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는 판례를 에이아이가 그냥 소설처럼 지어낸 거죠. 이 일 때문에 두 변호사는 말 그대로 커리어가 끝장날 뻔한 위기에 처합니다. 이게 그 변호사들이 나중에 법원에 낸 진술서에 실제로 쓴 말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한 것을 크게 후회하며 향후에는 그 진위에 대한 절대적인 검증 없이는 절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 한 문장에서 그 절박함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얼마나 끔찍한 실수를 저질렀는지 말이죠. 네, 바로 이런 현상을 전문가들이 환각, 영어로는 hallucination이라고 부릅니다. 에이아이가 사실이 아닌 걸 너무나도 그럴듯하게 심지어는 아주 확신에 차서 막힘없이 이야기하는 현상. 이 변호사 사건이야말로 이 환각 현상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이 변호사들의 이야기는 그냥 어이없는 실수 정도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이건 단순히 환각현상, 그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생성형 에이아이가 가진 훨씬 더 근본적인 위험들을 우리에게 똑똑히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각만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인터넷에 떠도는 온갖 편견을 그대로 배워서 차별적인 말을 쏟아내기도 하고요. 또 다른 예술가들의 작품을 허락도 없이 베껴서 저작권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말 조심해야 할 거, 우리가 질문한다고 입력한 개인정보나 회사 기밀 같은 게 나중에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 데 쓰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다 우리가 조심해야 할 함정들입니다.
심지어 이 챗 지피티를 만든 회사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샘 알트먼도 이렇게까지 말했어요. 지금 당장 중요한 일에 에이아이를 믿고 맡기는 건 실수입니다. 우린 아직 할 일이 많아요. 라고요. 만든 사람조차 이 기술이 아직 완벽하지 않다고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이제 좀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이렇게 위험한 점들을 알았으니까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 강력한 도구를 어떻게 하면 잘 그리고 안전하게 쓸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그 해답은 바로 프롬프트에 있습니다. 우리가 에이아이에게 던지는 질문이나 명령이요. 그냥 대충 이거 번역해 라고 던지는 게 아니에요. 이건 초등학교 오 학년 과학책에 실을 거야 라고 맥락을 알려주고 백 단어는 넘기지 마 라고 제약을 걸어주고 글머리 기호 써서 목록으로 만들어줘 라고 출력 형식까지 구체적으로 요구하는 거죠. 마치 요리할 때 좋은 재료를 정확한 레시피대로 넣어줘야 최고의 요리가 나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방법을 기억해 두시면 정말 유용할 거예요. 일단 간단하게 시작해서 점점 구체적으로 살을 붙여나가는 거죠. 이 글 누가 읽을 거야? 길이는 어느 정도로 할까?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은요, 아예 예시를 하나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써주면 돼 하고요. 에이아이가 생각보다 똑똑한 학생 같아서 좋은 예시를 보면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배우거든요. 네, 오늘 이렇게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양날의 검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한쪽에는 정말 놀라운 창의력이라는 날이 서 있고 다른 한쪽에는 위험천만한 거짓이라는 날이 서 있죠. 이 도구 분명 강력하지만 아직 결함이 많습니다. 이걸 어떻게 쓸지는 이제 온전히 우리 각자의 손에 달렸습니다. 여러분은 이 검을 손에 쥐고 무엇을 향해 휘두르시겠습니까? 무엇을 만들어내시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신중하게 선택하고 답해야 할 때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의 세계가 정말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글로벌 생성 에이아이 혁신 보고서를 딱 펼쳐놓고 그 핵심 변화들이 도대체 뭔지 하나씩 펼쳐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 숫자 하나가 지금 AI 시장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딱 보여줍니다. 무려 천칠백칠십일억 달러.
이게 이천삼십사 년에 예측되는 생성 AI 시장의 가치라고 해요. 근데요, 이게 그냥 와, 시장이 크네 이런 단순한 숫자가 아니고요. 에이아이가 이제 막 뜬구름 잡던 초기 과대 광고 단계를 완전히 지나서 진짜 우리 현실 세계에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저희가 분석할 핵심 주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인공지능 세계에서 단순한 실험 단계를 넘어 본격적인 산업화로 넘어가는 아주 중대한 전략적 전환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이 우리가 에이아이라는 도구에 좀 익숙해지는, 뭐랄까, 도입의 해였다면 올해부터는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접어드는 겁니다. 이 기술을 우리 산업 깊숙이 아주 뿌리까지 심어서 실질적인 혁신을 만들어내는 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점점 더 뜨거워지는 경쟁에서 진짜 이기고 있는 건 누구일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더 이상 단순히 누가 더 큰 모델을 가졌냐의 싸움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경쟁의 판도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자, 지피티랑 제미나이는 백만 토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책 수백 권 분량의 정보를 한 번에 싹 처리하는 어마어마한 능력으로 코딩 실력을 겨루고 있어요. 그런데 클로드 모델은 완전히 다른 카드를 꺼내들었죠. 바로 투명성입니다. 에이아이가 왜 이런 결론을 내렸는지 그 생각의 과정을 전부 보여준다는 건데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 그건 바로 다음 내용을 보시면 아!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전쟁터가 어딘지를 아주 잘 보여주죠. 예를 들면 클로드 모델의 그 투명한 추론 기능 같은 거요. 금융이나 의료 분야처럼 아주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곳에서는 에이아이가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 모르는 블랙박스 상태로는 절대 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신뢰를 주는 기능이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런 기술 경쟁이 그냥 이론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세상에 어떤 진짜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죠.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하죠. 이 그래프가 연평균 성장률을 보여주는데요. 전체 AI 시장도 뭐 엄청나게 빠르게 크고 있지만 특히 저기 헬스케어 분야를 보세요. 성장세가 훨씬 더 가파르죠? 정말 폭발적입니다. 이건 그냥 좀 빨라졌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의료계의 혁명이라고 봐야 합니다. 신약 하나 개발하는데 수년, 수십 년 걸리던 걸 며칠 만에 해낸다? 이게 지금 현실이 되고 있고요. 개인 맞춤형 치료법의 시대를 열고 있는 겁니다.
금융 쪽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아이가 이제 뭐 신기한 기술이 아니라 최고 재무 책임자들의 책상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도구가 된 거죠. 예측의 정확도를 높이고 보이지 않던 위험까지 관리해주니깐요.
그리고 제조업, 특히 우리나라 같은 국가들이 정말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더 좋은 제품을 만들겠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인텔리전스, 그러니까 지능 그 자체를 하나의 수출품처럼 만들어내겠다는 정말 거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게 이렇게 장밋빛인 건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가진 그 엄청난 잠재력을 가로막고 있는 아주 중요한 장애물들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확장성 격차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내 컴퓨터에서 실험적으로 돌릴 땐 정말 멋지게 작동하던 에이아이가 막상 회사 전체 시스템에 딱 적용하려고 하면 온갖 문제를 일으키면서 제대로 돌아가질 않는 거죠. 이 간극이 생각보다 엄청납니다.
이 격차를 넘으려면요, 세 개의 거대한 산을 넘어야 합니다. 첫째는 양질의 데이터, 둘째는 어마어마한 컴퓨팅 비용, 그리고 마지막은 이걸 다룰 수 있는 전문가, 바로 인재죠. 이 셋 중 하나라도 삐끗하면 AI 산업화는 그냥 꿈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위험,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에이아이에게 먹이는 데이터 자체가 편향되어 있다면 에이아이가 내놓는 분석과 결정도 당연히 편향될 수밖에 없겠죠. 이게 만약 중요한 사회 시스템에 적용된다면 정말 끔찍한 오류나 불공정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곧 등장할 기술들은요, 우리가 에이아이에 대해 가지고 있던 생각의 틀을 완전히 깨부술 겁니다.
그 중심에 바로 에이전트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에이아이가 그냥 뭔가를 만들어내는 수준을 넘어서 직접 행동을 하는 거예요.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짜고 복잡한 일들을 알아서 착착 끝내버리는 거죠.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에서 진짜 팀원으로 진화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드를 보면 그 똑똑해진 지능이 어디에 자리 잡을지가 명확해집니다. 저 멀리 있는 클라우드 서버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손에 들린 이 스마트폰, 노트북 같은 개인 기기 안으로 직접 들어온다는 거예요. 훨씬 더 빨라지고 내 개인정보도 훨씬 더 안전해지겠죠?
결국 미래 AI 혁신은 이 네 가지 기술의 조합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자율적으로 행동하는 에이전트, 내 기기 안에서 나만을 위해 움직이는 개인 AI, 글과 이미지를 동시에 이해하는 멀티모달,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기반이 되는 고품질 데이터까지. 이 네 가지가 바로 미래의 청사진인 셈이죠. 자, 이제 정리를 해볼 시간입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스스로 생각하고 계획하고 행동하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이 숨막히게 빠른 변화의 끝에서 우리는 결국 이 마지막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스스로 행동하는 에이아이의 시대, 우리는 과연 그 다음에 펼쳐질 세상을 맞이할 준비가 정말 되어 있는 걸까요?